네, 안녕하세요. 오군렌탈샵의 오병곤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렌탈 업무를 하면서 느꼈던 이야기를 이제 시리즈로 조금씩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그냥 거부감 없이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첫 번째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구매와 렌탈을 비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이 부분은 처음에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이었거든요. 어, 제가 렌탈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다른 분들도 다 알고 있는 줄 알았어요. 렌탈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또 의외로 많이 계시더라고요. 어, 특히 가전제품 렌탈이 조금 생소하다는 걸 제가 처음에 간과했던 부분이었고요. 어, 당연히 정수기나 공기청정기 같은 건 렌탈로 많이들 해서 거부감이 없는데 가전제품 쪽은 좀 다르다는 걸 제가 생각하지 못했었어요. 왜냐하면 정수기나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는 필터라는 소모품을 주기적으로 교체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렌탈로 하는 게 편하다는 인식이 있었는데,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에어컨 같은 가전제품은 그런 관리가 필요하진 않잖아요. 어, 가전제품 렌탈이 생소했는지 처음에 저에게 문의 주시거나 오프라인 매장으로 이렇게 오시는 고객님, 고객님들이 항상 여쭤보시는 게 이거 사면 얼마예요? 였어요. 어, 그러면 저는 이제 한번 찾아볼게요 이러면서 모델명 검색해서 이제 온라인 최저가로 찾아서 좀 말씀드렸거든요. 어, 처음엔 정말 조금 의아했어요. 왜 렌탈샵에 오셔서 구매가를 물어보시지? 그랬거든요. 어, 근데 이런 질문을 하도 받다 보니 아예 이제는 가전제품 모델명에 따라서 구매가와 <laughs> 렌탈료를 비교하는 자료를 만들었어요. 근데 이렇게 열심히 시간 투자하면서 만든 자료가 전혀 의미가 없더라고요. 왜 그런지 보니까 정말 한 달, 두 달이 멀가, 멀다 하고 신제품들이 나오고 시즌 상품들은 뭐 단종도 되고, 그래서 그렇게 여쭤보시는 고객님께 이제는 바로 검, 인터넷 검색을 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어, 그럼 제가 생각하는 렌탈과 구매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어, 가격적인 면만 놓고 본다면 무조건 구매가 맞아요. 어, 구매가와 총 렌탈료를 비교해보면 구매가 훨씬 저렴하거든요. 홈쇼핑만 봐도 무이자 할부도 많이 나오고 있고 신제품들도 아주 싸게 잘 나오잖아요. 어, 구매하는 게 큰 문제가 없다고 하시면 구매해서 사는 게 맞다고 봐요. 어, 그럼 렌탈은 또 뭐가 좋은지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음, 우선 구매와 다르게 렌탈은 초기 비용이 들어가지 않아요. 어, 카드 할부의, 할부의 경우라면 카드 한도가 잡히는 문제가 발생하는데 렌탈은 그런 부분이 전혀 없죠.
음, 그리고 사업자의 경우에는 월 렌탈료에 대해서 세금 혜택도 받을 수 있고요. 개인이라면 월 렌탈료에 대해 또 현금 영수증 처리도 가능하고요. 어, 그리고 뭐 차이가 있긴 하지만 약정 기간 동안 무상 서비스가 더 길게 보장된다는 장점도 있고요. 어, 그리고 가전제품도 관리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이 부분도 어떤 렌탈사를 진행하느냐에 따라 선택할 수도 있어요. 이제 예를 들어 세탁기, 에어컨, 냉장고 뭐 등등 뭐 가전제품 관리 서비스와 이제 분해 세척 서비스를 받는 렌탈도 있거든요. 왜 매년 여름마다 에어컨을 켜기 전에 한 번씩 이제 분해 세척 받으시잖아요. 어, 이런 부분도 렌탈로 진행하게 되면 분해 세척 서비스 받을 수 있는 렌탈사도 있고요. 어, 뭐 렌탈 제휴 카드를 이용해서 월 렌탈료를 할인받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뭐 약정 기간이 지나면 자여, 자동으로 소유권이 이전되니까 결국은 구매 방법의 차이일 뿐이에요. 구매로 하게 되면 그만큼 저렴하게 사는 거고, 렌탈로 하게 되면 초기 비용 없이 월 렌탈료만 내고 이용하는 방법이거든요. 요즘은 자동차를 봐도 렌터카가, 렌트카가 인기 있는 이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 아직까지 인식이 <laughs> 렌트카는 번호판에 뭐 허, 호, 하 등 뭐 이런 걸로 해서 렌터카인지 확인이 돼서 살짝 꺼려지는 부분이 있는데, 가전제품은 이제 이게 렌탈인지 구매인지 표시가 안 된다는 장점도 있답니다. 아, 분명 렌탈이나 구매나 각자, 어, 장단점이 있다는 점이 분명히 있어요. 어, 각자의 상황에 맞게, 어, 이렇게 현명한 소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뭐 렌탈샵을 하면서 제가 느낀 내용 중에, 어, 한 부분, 한 가지만 우선 먼저 말씀드려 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고요. 어, 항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진심을 다하는 렌탈은 오군 렌탈샵입니다. 네, 감사합니다.